출루하는 박세진. 자, 다음 타자 서정준. 자, 지난 이닝에 삼진 3개로 잘 막아냈는데요. 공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. 자, 서정준 초구 1루에 박세진. 서정준. 자, 공 놓쳤는데 박세진 2루에서 세이프. 자, 포수가 공을 놓치는 사이에 2루로 갔습니다. 노아웃 주자 2루. 자, 원볼 노 스트라이크. 서정준 쳤습니다. 자, 중견수 뒤로, 중견수 뒤로. 자, 저 펜스 맞는 타구. 자, 자, 박세진을 불러들이는 서정준의 중견수 키를 넘기는 2루타가 아니고 안타입니다. <laughs> 옆으로 갔으면 인정 2루타인데, 타구 속도가 좀 빨라서, 잘 쳤습니다. 자.